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잔! 바로 오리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이 오리는 예쁘고 날렵한 꽁지깃이랑 뾰족한 부리를 가지고 있고요. 무엇보다 넓적한 오리발이 있어요. 이 오리발을 이용해서 바닥에 이렇게 두 발로 쓸 수 있는 오리랍니다. 그러면은 이 오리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저는 이 노란색으로 오리를 접을 거고요. 접으려는 오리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한쪽 가장자리가 이 대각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뒤집어주세요. 자, 뒤집어서 여기 안 접은 부분을 반대쪽으로 넘겨서 접어주세요. 바깥쪽이 이런 큰 세모 모양이 되게 접어주시고, 그 다음에는 이 하얀색 부분을 기준으로 이 선이 요 선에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도 이 선이 요 선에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시고요. 이 양쪽을 동시에 접어서 오므려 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런 부분이 생기는데요. 여기가 바로 오리의 꽁지깃이에요. 자, 꽁지깃을 이렇게 한쪽으로 접어주시고 다시 뒤집어 주세요. 자, 이렇게 뒤집어서 이 부분이 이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펼쳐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방금 접었다 편 부분을 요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요 부분을 바깥쪽으로 접을 건데요. 요 가운데 선이 여기까지 오도록 바깥쪽으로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다시 여기까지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 꽁지깃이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해주시고요. 자, 이 앞부분이 오리의 목이랑 머리가 될 건데요. 이 앞부분을 한 이만큼 정도 바깥쪽으로 뒤집어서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오리의 머리가 될 건데요. 머리 부분을 앞쪽으로 넘겼다가 펴서 이 부분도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을 오리의 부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. 이 안으로 접어 넣었다가 다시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서 오리의 부리를 만들어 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오리의 머리랑 꽁지깃이 만들어졌고요. 요 아랫부분을 올려 접어서 오리의 날개를 만들어 주세요. 반대쪽도 올려 접어서 오리의 날개를 만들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오리의 날개를 만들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리발을 만들어줄 거예요. 오리발은 이 부분을 앞으로 넘겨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이 안쪽으로 오리발을 넘겨서 양쪽 다리가 포개지도록 맞춰서 눌러 접어줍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귀여운 오리가 완성됐어요. 자, 오리가 잘 바닥에 설 수 있는지 한번 바닥에 세워볼게요. 어때요? 오리가 바닥에 아주 잘 서지요? 여러분들도 예쁜 오리 만들 수 있었나요? 잘 따라 접어서 성공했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귀엽고 예쁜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